야, 나도 근데 게이밍 의자 이거 이렇게 캠하는 거 보니까, 야, 나도 이제 게임 스트리머 조금 갔다.
Supplies detected. Classified assignment location detected.
기밀과제 지점이 위치를 발견했다고? 뭔데? 여기 위치가 있다고? 폐지를 줍다 보니까 출구가 나와? 오! 오, 기밀과제. 우와, 신기하게 되어 있다. 이것 봐. 이렇게 이름이 약간 찌직찌직 되어 있어가지고 입구를 한번 스캔해봅시다. 기밀과제 입구 위치 확인. 기밀과제. 수집품 4개, 백팩 트로피 장식 하나 주고 임무 상태 미완료. 해볼까요? 해봅시다. 임무 스토리 레벨이네요. 레벨은 따로 없고 나르누님 어서 오시고. 우선 수집품 4개랑 트로피 장식 하나인 거 잊지 않고 한번 가봅시다. 여기 아까 휴대용 기기 있다 해서 이거 찾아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휴대용기요? 아, 그 휴대폰.
네.
Sounds like they repurposed the bank's vault to secure their weapons.
아, 여기 있네.
So that's where you need to go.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수집품 총 4개라고 했거든요?
아하하. 오늘부터 이곳은 혼돈과 파괴만이 가득할 것이다.
이거 뭐지?
여기 수집품. 오케이.
오케이. 기회.
아, 또, 이런 거 하나는 기가 막히게 찾아내죠. 어떡해, 저 양반 내일이 저녁인데. 여기, 이쪽에.
응?
이쪽에 지금 휴대폰 뜨거든요? 문제는 이 문을 또 어디서 때려 부시냐고 하면.
그러네? 이거?
이건가? 와, 이거야? 와, 미쳤다.
와.
역시 투수들이야. 저거를 본단 말이야?
아니, 이걸 생각해낸다고?
아까 여기서 하나 먹었었죠? 역으로 하고. 아, 여 위에 있다, 위에. 지금 저 여기 뜨거든요?
아, 오케이, 뜬다.
여기 있다, 여기. 아, 여기.
와, 저걸 또 이렇게 중간에 보네. 와,
아, 대단. 다모아다리.
와.
We've installed the lights.
수집 서브 세트 완료.
The cache has been vacuum sealed. We've even set up a negative air chamber between the vaults and the rest of the branch.
와, 소름.
Good.
Yellow bus, yellow bus.
요거다!
뭐?
요 위에, 요 위에.
아, 미친.
아니,
<laughs> 와, 미쳤어.
아니, 님들아, 눈에 나 현미경 달고 댕겨요?
와.
자, 문제는 문이 어디가 열렸는지 또 모름. 여기 맞네. 여기 아까, 저 여기, 여기, 여기.
어디야, 어디야, 어디.
여기. 맞네, 여기 맞네. 내가 제대로 본 거 맞네. 봐봐, 이 박스가 왠지 심상치 않다고 했잖아요, 제가.
아. 아까 첫 번째 거 잠입 임무를 깨면은 이제 요거 주는 겁니다. 귀엽죠?